없는 인간입니다. 내 삶의 봄인지 내 인생의 가을인지 여름인지 겨울인지도 모르고 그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구제불능이냐. 그래서 제자가 묻습니다. 선생님, 구제불능형, 철없는 인간이라는 것은 도대체 뭡니까? 라고 물었을 때, 변호사로 살면 철 있는 사람이고 형사나 검사로 살면 철 없는 인간이라고 합니다. 부모님은 자신이, 자식이 살인죄를 지었어요. 그런데도 와서 내 자식은 착한 사람입니다. 원래는 이 아이가 선한 아이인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고 변호이잖아요. 근데 자식들은 어떻습니까? 만 가지를 부모가 다 해줘도 한 가지 자기에게 서운한 게 있어요. 그러면 그걸 가지고 막 기소하고 공격하고 남에게 우리 부모 비인격자라고 욕까지 한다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철이 없느냐. 미안한 마음으로 사는 자는 철든 자요, 서운한 마음으로 사는 자는 철 없는 자라고 합니다. 많은 사람들 한번 보세요. 어떻게 해야 되는가. 생명의 경각안에 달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내 삶을 좀 덜 살펴줬다고 서운하다는 그런 사람들 이야기 들으면 참 서운합니다. 그런데 이게, <laughs> 이게 미안하잖아. 미안한 마음으로 사는 거야. 야.